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오늘 인터뷰 때문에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려도 될까요?
그럼요. 제 이름은 조영옥이라고 하고요. 저는 지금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에 살고 있어요. 어, 한국에서 간호학을 하진 않았어요. 미국에 와서 간호학을 했고, 어, 일반 병동과 중환자실을 거쳐서 나중에 마취과 학교를 가서 지금은 마취 간호사로 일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 지은 씨랑은 존스 Hopkins에서 만나게 됐는데요. 지금 현재 일을 하면서 저 공부도 하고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이게 간호사로 일하신 경력이 워낙 길다 보니까 제가 듣고 싶은 이야기가 너무 많은데요. 제일 먼저 어떻게 미국에 오시게 됐는지부터 여쭤볼게요.
저는 어, 한국에 대학교 다닐 때 저희 고모가 플로리다에 사셨어요. 그래서 거기 방학 때 놀러 왔는데 완전히 천국 같은 거예요. 왜냐하면 한국은 <laughs> 굉장히 춥잖아요. 근데 플로리다는 휴양지 같이 너무 따뜻하고 그래서 나중에 졸업을 해서 어, 직장을 다니면서 또 한 번 놀러 오게 됐어요.
음.
그게 계기가 돼서 저희 고모가 혼자 있으니 쓸쓸하고 그러셔서 같이 지내면 어떻겠냐 해가지고 전공을 바꿔서 간호학부터 시작해서 그냥 공부했고 간호학 통해서 또 오래 있으니까요. 어, 영주권, 어, 그리고 오래 살면 또 영주권 받은 사람들은 오래 살았기 때문에 시민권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남편 만나서 결혼하고 잘 살고 있어요. <laughs>
와, 그래도 스무 살 이후에 미국 오셨을 때 힘든 일도 많으셨을 텐데 굉장히 멋진 커리어를 쌓으신 것 같아요.
저는 워낙에는 교육학하고 심리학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그래서 이제 미국에 와서 처음 prerequisite, 그래서 그것을 간, 아, 교육학을 가기 위해서 공부를 시작했는데 저희 고모가 하는 소리가 네가 지금 다른 나라에 왔는데 전공을 딴 걸로 해보는 게 어떠냐.
음,
네가 간호사가 되면 평생 일이 없어서 굶어 죽는 일은 없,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어, 좋은 생각이라고 어, 그렇게 생각해서 간호학을 했는데 지금 지은 씨가 말한 것처럼 제가 나이가 들어서 왔기 때문에 어, 그 영어 항상 그게 문제였죠.
음, 음.
그래서 쉽지는 않았어요. 특히 간호학을 한국에서 공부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주 간단한 용어, 예를 들어 bedside commode, 저는 어, 케어에 관련된 그런 단어도 하나도 몰라가지고요.
음.
중학교 때 그 단어 암기하듯이 그렇게 공부했어요. <laughs>
와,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저도 여기서 많은 간호사분들 만나다 보니까 의외로 미국에서 간호학을 시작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게 너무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고 거기서 끝나지 않고 또 어떻게 마취 전문 간호사 그 학교도 가게 되셨는지 궁금해요.
참, 어, 흥미로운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제가 그 마취과를 가게 된 계기가 어, 간호학을 가기 위해서 prerequisite을 공부해야 하는데 그 중에 영어 기초과정이 있어요. English 일레븐 오 원이라고 하는데요. 거기 선생님께서 미래에 어떤 직업에 대해서 한번 써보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그때 간호사도 아니었고 아주 그냥 밑바닥에 그냥 필수 과목 드는 그 단계였는데 어떻게 하다가 마취 간호사에 대한 조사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거 그걸 썼는데 어떤 실제적인 이해도 없이 그냥 그거를 쓰게 됐어요.
음.
근데 나중에 간호학을 졸업하면서 어떤 제가 지금 나온 학교에 방문을 했어요. 봄학기 때. 근데 그 학교와 사랑에 빠지게 됐어요.
음.
<laughs> 그래서 제가 다시 학교를 간다면 나는 이 학교에 마취과로 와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가졌는데 사 년 후인가요?
<laughs>
제가 그 학교에 apply 하게 됐고 그리고 거기에 합격하게 됐어요.
와.
어, 공부가 어렵다고 소문이 났죠. 공부가 쉽지가 않았어요.
네.
근데 제가 전 간호, 어, 공-, 교육을 돌아봤을 때 저는 처음에 제일 기초 간호학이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에이비씨디를 다 외우면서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제일 어려웠던 것 같고, 어, 그 공부의 그 습관이 들여지니까 그 다음에는 그만큼 어렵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음.
마취과는 하도 간호학교에 공부를 하도 많이 시키니까요.
음.
아주 적응이 돼가지고 보통 한국 분들은 공부 열심히 하잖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밤까지 공부.
음.
그거를 삼 년 동안 하는 거죠. <laughs>
와. 그러면 씨알엔에이로는 지금 몇 년 정도 일을 하신 건가요?
지금 현재 구 년 가까이 돼가고 있어요.
아, 만족하시는지 궁금해요.
예, 저는 만족해요. 원래 바라했던 직종이, 아, 나의 지식을 가지고 남을 도울 수, 도울 수 있는 그런 직종을 갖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 직업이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CRNA 많이들 아시겠지만 직업 만족도가 백 퍼센트라고 해요.
음.
그리고 또, 어, 저희 직업 특성상, 어, 즐겁지 않으면 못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스트레스가 굉장히 높은 직업이니까요.
음.
네.
그럼 혹시 일하시다가 디엠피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있으실까요?
그래서 제가 졸업하고 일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열심히 돈을 벌어서 저는 여행을 많이 다녔어요. 어, 두 달 열심히 일해서 뭐 몇 주 여행 갔다가 오고 다시 와서 또 이런 식으로 저의 삶을 보내고 저도 그곳에 만족했어요. 근데 어느 날 제가 어떻게 하다가, 어, 사고가 나서 저희 손가락을 자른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구 개월 동안 일을 할 수가 없었어요.
아.
그래서 머리가 어떻게 돼서 중환자실에 있거나 그러면은 머리를 사고를 못하기 때문에 뭐 시간 가는지 모르겠지만 손가락이 그런데 머리를 멀쩡하니까요.
음.
그동안 내가 어떻게 살았나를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더라고요.
음.
생각해보니까 와, 그동안 정말 열심히 돈 벌어서 나를 위해서 쓰고 살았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이제는 이렇게 살지 말고 왜 남을 위해 삶을, 삶을 한번 살아보면 어떨까? 뭔가 의미 있고 남에게도 의미가 있는 삶. 이렇게 생각해 봤더니 아, 그때가 그 코비드였거든요.
음,
그래서 의료 그런 체계가 잘 안 잡혀 있는 이, 여기 미국 안에서도 그런 병원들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음, 그 의사 선생님들이 많지 않고 간호사님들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환자들을 제대로 돌볼 수가 없어서 결국은 우리 어, 국민들이 고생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저거다.
음,
나도 어, 국제 의료에 대한 어, 관심을 좀 가져봐야지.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음.
나는 아는 게 하나도 없는데. 그래서 디엠피랑 경영학이랑 공부하기로 해서 어, 존스 홉킨스에 지원하게 됐었어요.
아, 그러셨던 거군요. 제가 저번에 선생님이랑 얘기를 나눠보긴 했지만, 그 의료봉사에 대한 열정 때문에 디엠피를 시작하게 되신지는 몰랐었거든요.
네.
그러면은 존스홉킨스 학교를 선택하신 것도 이쪽이 좀 글로벌 헬스에 대한 그런 인프라가 있어서 고르게 되신 건가요?
그것도 있고요. 제가 사실은 어, 마취과 졸업하고 존스 홉킨스에서 마취과 일을 제일 먼저 시작했어요.
음,
그래서 존스 홉킨스에서 한 삼, 사 년 제가 일했는데요. 어, 그때 보면서 존스 홉킨스가 얼마나 그 연구에 어, 관심이 있고 봉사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연구가 많이 되어 있는 이 학교에서 어, 최고의 교육을 받을 수 있다면 다른 사람들에게 최고의 질의 아, 봉사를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서 이 학교가 적절하다고 생각했었어요.
음. 아, 그러셨구나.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의료봉사를 처음 시작한 게 몇 년도이신가요?
제가 이게 스토리가 있는데 잠깐 나눠도 될까요?
음. 네네.
그 첫 번째, 제일 첫 번째 학기, 일 학년 첫 번째 학기에 제가 어떻게 집에 일찍 갔어요. 그날 어떻게 우연히 제가 티비를 켰는데 거기에 sixty minutes라는 다큐 스토리가 나왔었어요. 근데 그 프로그램이 Mercy Ship이라는 의료 봉사하는 단체에 대해서 어, 그 다큐를 만드신 거예요.
음,
근데 제가 그거를 딱 보는 순간 제 가슴에 내가 이것 때문에 간호학을 했고 내가 이것 때문에 마취과를 갔구나 이런 생각이 확 오는 거예요.
음,
근데 그 스토리가 뭐였냐면 아프리카의 어떤 나라들 어떤 분들은 나면서부터 그 암, 얼굴 암, 피부암 때문에 얼굴이 기형으로 나온 경우가 많대요.
음, 음,
그러면 이분들은 그 암이 크기 때문에 숨을 제, 제대로 못 쉬거나 아니면 음식을 제대로 못 먹는다던가 그렇게 삶이 불편할 뿐만 아니라 완전히 사회적인 어, 배척을 당하고 그래서 이런 나라에 가서 이런 분들을 찾아가지고 수술을 시켜주세요.
음, 음,
공짜로. 그러면 이런 분들은 다시 자기의 사회생활을 찾고 가족들을 찾고 친구를 찾는다는 거예요.
음,
그 얘기가.
음,
제가 그 얘기를 딱 들었을 때, 와, 저거는 정말 삶을 변화시키는 거다.
음.
그죠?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어, 봉사에 대한 마음을 갖고 있긴 있었어요. So, 그래서 제가 의료봉사를 처음 한 게 어, 이천십팔 년도에 기니라는 어, 아프리카 서쪽에 있는 나라에 갔어요.
음,
거기에 Mercy Ship, 제가 다큐멘터리에서 본 그 Mercy Ship 위에 제가 가서 올라가서 거기 수술을 하는 걸 도와줬어요.
음,
마취를 도와줬어요.
음. 아, 그러면 이게 CRNA school 첫 번째 학기 때 느끼신 거고 졸업해서 한 삼 년 일하고 나서 처음 시작하신 거죠?
네.
아,
거기 그 기관들이 많아요. 봉사할 수 있는 기관들이. 근데 이 Mercy Ship 이 기관은 어, 전 세계에서 오세요. 그래서 거기 수술을 전문으로 하기 때문에 수술 간호사도 필요하고 scrub tech도 필요하고 마취 선생님도 필요하고 마취 간호사도 필요하고 그리고 테스트하는 거, 엑스레이 같은 것도 필요하고요.
음,
그 모든 병원에서 필요한 모든 건 다 필요해요. 그리고 의료뿐만 아니라 혹시 가족 중에 남편이 어, 다른 의료와 관계되지 않은 직업일지라도 그분도 필요해요.
음,
왜냐하면 그 그 배 안에는 삶이, 삶이 사라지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음식 해주시는 분, 청소해 주시는 분, 문서를 해주시는 분, 광고해 주시는 분, 머리 잘라주시는 분 다 필요해요.
음, 음.
여러분이 필요해요. <laughs>
이게 아무래도 어, 인프라가 잘 구축되지 않는 곳에 가서 모든 걸 하려다 보니까 진짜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필요한 그런 환경이겠네요.
맞아요. 맞아요.
음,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십팔 년도에 간호대를 졸업하고 간호사가 되면서 그때부터 이제 조금 실력을 쌓으면 한 이, 삼 년 뒤에는 의료봉사를 꼭 한번 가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 이, 삼 년 뒤가 딱 코로나가 터졌을 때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해가지고 한 번도 아직 의료봉사를 못 갔는데 사실 되게 막막한 게 가려고 마음을 먹어도 어디서부터 정보를 찾아야 될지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네. So, 저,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벌써 마음에 있었잖아요. 나도 한번 Mercy Ship에 봉사해봐야지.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근데 미국에는 기관이 굉장히 많아요. So, 절차상으로는 그 보통 그 웹사이트에 가시면 거기 애플리케이션 란이 있어요.
음.
거기 누르셔서 이제 내가 적, 적합하게 맞는지, 그리고 또 그분들이 필요한 것은 무엇인지, 그, 그렇게 본 다음에 어, 애플리케이션을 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럼 보통 웹사이트는 본인들이 원하는 그 인력이 어떤 사람인지가 좀 나와 있나요?
어,
예를 들면 중환자실 간호사, 뭐 경력 삼 년 이상, 뭐 이런 식으로 자격 요건이 딱 나오나요?
네, 맞아요.
음. 그러면 저도 궁금했던 게 이제 보통 봉사활동을 뭐 일 년에 몇 번 이렇게 가고 나머지 시간에는 뭐 미국이든 한국이든 일을 풀타임으로 하고 있을 거잖아요.
음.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어플리케이션을 내고 어떤 미션 트립이 일정이 잡히면은 그때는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날짜를 우리가 선택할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본인이 일 스케줄을 본 다음에 이때 이때 갈 수 있는데 어떻게 하냐. 아니면 그분들이 이때 이때가 필요한데 올 수 있냐. 그러면 나, 나의 일 스케줄하고 맞춰서 맞는 날짜를 하면 되겠죠. 직종마다 다르지만 어떤 간호사들은 육, 어, 육 개월 이상 아니면 삼 개월 이상씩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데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Mercy Ship에 있었을 때 어떤 미국 간호사들은 그 임시적으로 미국에서 일하고 그 다음에 여기 봉사할 때는 그만두고 오시고 이러는 경우도 있었고요.
음, 아.
어떤 간호사들은 삼 주만, 이 주만 이렇게 있을 수 있어가지고 그냥 휴가 내서 왔고 또 어떤 오스트레일리아에서 오신 간호사님은 삼 개월 있어야 된다 그러는데 그분은 일 년치 휴가를 한꺼번에 몰아서 오셨다고 하더라고요.
와, 대단한 분들이 많네요. <laughs> 아.
네, 정말 저도 도전받았어요. 그 얘기 듣고.
시작을 안 해봐서 되게 그냥 막연히 두려운 마음이 컸었는데 그 선생님 경험에서는 좀 조금 생소한 나라들에 가다 보니까 예방접종이나 뭐 평소에 생각지 못했던 그런 애로사항, 그런 troubleshooting이 많았을 것 같아서.
네. 아하. 네. 그래서 그 의료 단체에서 그런 음, 교육 같은 교육 정보를 많이 주세요. 그래서 미리 읽어보시고 가면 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왜냐하면 그 현지인들이 굉장히 순수하세요, 생각보다.
음,
그리고 나라마다 그 예방, 예방 접종이 달라요. 그래서 만약에 어, 의료 선교에 마음이 있다 그러면 한 육 개월 전부터 어, 미리 어, 내가 무슨 주사가 필요한지 그리고 이런 절차도 미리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저도 한 열 달이나 이렇게 전부터 먼저 추진을 해요. 그래야지 휴가도 따로 떼놓고 만약에 접종이 필요하면 접종도 하고.
음.
네.
저는 이제 의료 봉사를 가려고 생각을 했을 때 제일 걱정되는 게 사실 치안이거든요. 아무래도 안 가본 나라다 보니까 막연한 두려움이 있는데 선생님 경험에서 치안 문제는 어떠셨던 것 같은지.
음. 아, 보통은 저희가 이제 방문하는 입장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기관에서 치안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주세요. 그 제가 여러 군데 아프리카 다녀봤지만 처음에 Mercy Ship 갔을 때가 제일 아, 치안 문제에 대해서 걱정을 하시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음,
그 경찰들이 거기 공항에 쫙 깔려 있고 이 Mercy Ship 관계자분들이 그 짐 찾는데 거기까지 오셔가지고 아주 철두철미하게 아무런 문제가 없도록 차에 태워가지고 가시거든요.
음.
한 번, 한 번은 짐바브웨에 갔는데 치안 문제보다는 말하기가 좀 안 됐지만 어떤 나라들은 그 국민성이 아직 거기 미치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음,
그래서 공항에서 돈을 달라고 요구할 수도 있고 아니면 가방에 뭐가 있나 풀어, 풀어보라고 그러면 풀어보면 이거 자기 달라고 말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음, 음. 아, 진짜 다양한 경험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laughs> 혹시 지금까지 하셨던 봉사 중에서 제일 경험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laughs> 네. 계속 Mercy Ship을 얘기하게 되는데요. 제가 처음에 마취 간호사를 갔을 때 제일 첫 번째 했던 수술이 그 아까 말, 말씀드렸던 기형 얼굴이었어요. 이분이 스물한 살 되신 분인데 이게 굉장히 섬세한 수술이었어요.
음,
그래서 저희가 아침 여덟 시 반부터 시작했는데 그 다음날 여섯 시 반에 끝났어요. 그래서 거의 이십 시간 넘게 저희가 그 수술에 참여했었는데 너무나 놀라운 건 모두 불평 하나 안 하고요.
네.
이 환자가 최고의 그 결과를 얻게 하기 위해서 너무나 노력하고 나중에 그 수술이 끝나고 나서 그 수술하신 그 선생님의 다리를 봤더니 다리가 이렇게 부었어요.
음.
왜냐하면 너무 이십 시간 넘게 앉아서 수술을 계속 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돼. 그 정도로 열성적으로.
와, 다들 정말 열정이 한가득인 분들만 <laughs> 계시나 봐요.
네.
음.
근데 돌아오는 길에 제가 느낀 거, 배운 거는 와, 이 봉사라는 게 남에게 주려고 갔는데 차라리 제가 더 많이 배우고 더 많이 갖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또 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봉사라는 게 절대로 fancy하고 럭셔리하지 않거든요. 왜냐면 막 잠자는 환경도 그렇고 음식도 그렇고 날씨도 그렇고 굉장히 힘들 때가 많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봉사를 또 하게 되는 거는요. 우리에게 얻어지는 대가가 너무 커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선생님 덕분에 조금 잠재워왔던 의료봉사에 대한 꿈을 다시 이렇게 요즘 불태우고 있는데요. 선생님께 좋은 경험담도 많이 듣고 이제 의료봉사에 대한 조금 선입견이나 부- 두려움도 좀 많이 없애면서 다음에는 꼭 의료봉사를 같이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마취간호사로 갔지만 그 의료봉사가 필요한 그곳에 도움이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함께 그 일을 같이 하면 어, 그분들도 감사하고 우리도 많이 배우고요. 같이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계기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오늘 좋은 말씀 많이 나눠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한국에도 의료봉사 관심은 있지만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하는 건지를 몰라서 헤매는 간호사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혹시 한국에 있거나 아니면은 미국에 와 있는 간호사들 중에 궁금한 점 있는 분들은 선생님께 좀 직접 연락을 드려도 괜찮을까요?
제가 이메일을 드릴 테니까 저한테 이메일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CRNA 관련해서도 요즘 관심이 많기 때문에 선생님께서 도움 주실 수 있는 부분이 정말 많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럼 오늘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희 다음에도 좀 유익한 영상 같이 찍어보도록 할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